오늘은 마포 프로필 투어. 기분 좋, 기분 좋아요. 우리 어디 가지?
합정.
합정으로 넘어왔습니다. 지금 몇 시죠?
건승.
여기 보이시나요? 여섯 시
시계가 어딨어? <laughs> 아, 있구나. <laughs>
여섯 시 삼십사 분. 닫았을 것 같지만 그래도 가는 거죠.
못 먹어도 고다.
진짜로?
못 먹어도 고야. 포기하지 마세요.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카드 잃어버렸어요.
다시야. 아니, 아, 잠깐, 죄송한데 제 모공까지 나오겠어요.
<laughs> 왜? 얼빡샷, 얼빡샷.
아.
클로즈업, extreme 클로즈업, extreme 클로즈업.
클로, 클로즈업 샷. 진지하게 진짜 어딘가에다 떨, 떨어뜨리고 오면 어떡하냐고.
아니, 카드가 어디 갔지?
아니, 원유혁이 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. 아, 진짜 이런 콘텐츠 만들지 마, 유혁아. 너 진짜 찾았어?
<laughs> 어? 이게 아닌데?
그거야?
너 이건 줄 알았는데? 어, 집에 갈 수는 있겠다. <laughs>
유혁아 지금 뭐 하고 있어? What's in my bag이야?
잠깐만요. 화장지가 하나 있고요. 음, 그리고 핸드크림이 있어요. 그리고 비타민 C가 있고요.
야, 심경이 어때?
<laughs> 네, 괜찮습니다.
진짜 괜찮아?
네.
너 우는 거 아니지?
네, 아이, 그럴 리가요.
나 카드 찾았어?
이게 제발 진짜.
<laughs> 제발 카드 좀 잃어버리지 마. 오늘도 프로필 마무리하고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. 진짜 아주 아주 오늘도 파이팅 했어요. 삼월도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파이팅!